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며 왜 천국을 그리워하지 않는지요? 왜 이 땅에서 그 나라를 바라보며 이제 주님 앞에 설, 왜 그 생각들은 안 하고 살아가는지요? 우리들이 스스로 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죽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역시 내가 주인이 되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에 그만 물들어 살아가 버리고 맙니다. 예수님은 그 천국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. 천국은 침노하는 자들의 것이야. 당신은 왜 이 모든 것들을 다 뒤로 하고 돌이켜 주의 길을 걸어가냐? 왜 그러냐고 묻는다면 제게 단 한 가지, 제 소망은 천국에 있습니다. 예수님이 기준으로 만들어 놓으신 그 기준에 합당하지 않으면 우린 천국 못 가요. 여러분들은 천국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정말 가고 싶습니까? 이 땅에서도 그리워합니까? 여러분의 목표는 뭡니까? 그저 교회 나와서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? 자녀들 잘 되려고, 여기 나와서 건강해지려고, 사업 좀 잘 돼보려고 혹시 교회 다니는 것 아닙니까? 그래서는 안 돼요. 우리들의 목표는 분명해야 돼요. 저 천국이어야 합니다. 천국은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. 누구나 누구나 다 가는 것이 아닙니다. 성경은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. 십자가의 보혈로 씻겨진 정결한 신부들만이 그 나라를 향하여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. 하늘나라를 그리워해야 돼요. 이 땅의 소유와 명예를 위하여 살아가서는 안 돼요. 잠깐 동안 누리는 쾌락을 위하여 살아가서는 안 됩니다. 천국을 그리워하며 빨리 돌아가야 할 우리들의 본향을 생각하며 이 땅에서 그곳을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로 열심히 잘 살아가야 하는 것. 그게 우리들이 살아가야 할 성도의 바른 길 아니겠습니까?